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할로윈 특집 컬러비즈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옛날에 어, 큐브와 종이접기를 하기 전에 어, 컬러비즈를 많이 갖고 놀았는데요. 어, 갑자기 생각이 나서 할로윈 특집으로 한번 이렇게 컬러비즈로 오늘은 어, 이 해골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준비물은 어, 컬러비즈, 그리고 이 도안판, 그리고 이 도안 집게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저는 이 해골을 이미 갖고 있으니까 좀 더 다른 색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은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어, 금색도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럼 맨 처음 해야 될 건 우선 바깥 테두리 만들기예요. 어, 얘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어디서든 해도 돼요. 자, 그럼 검은색 먼저 갖고 올게요. 갖고 와서 어, 위쪽 다섯 칸을 만들어주세요. 자, 다섯 칸을 다 만들었죠. 그 다음엔 옆에 한 칸 내려가서 한 칸, 그리고 또 옆에 내려가서 두 칸을 만들어주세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우선 틀을 먼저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그 밑 또 이번엔 세 칸, 그리고 그 밑에 한 칸 내려가서 또 한 칸을 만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한 칸 더 올라가서 세 칸, 한 칸 내려가서 한 칸씩 만들어줬어요. 어, 그 다음에는 바로 밑에 한 칸 내려가서 또 세 칸을 만들어줄게요. 자, 이렇게 만들어주셨으면 그 다음에는 이 여기를 메꿔주시면 돼요. 여기까지는 쉽죠? 자, 이렇게 메꿔준 다음에 이제 안에 작업을 할 거예요. 어, 안은 작업하기가 좀 더 까다로운데요. 어, 칸수를 세면서 하면 그래도 그리 어렵지 않을 거예요. 자, 하나씩 한번 해볼게요. 어, 여러분들은 다른 색깔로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어, 안에 한 칸 띄고 여기다가 반대쪽도 한 칸 띄고 여기다가 검은색을 내주시고요. 어, 그리고 위에서 네 칸, 하나, 둘, 셋, 넷, 네 칸 내려온 이곳에다가 아, 네, 눈을 만들어주세요. 네, 저 한 칸 잘못했네요. 하나, 둘, 셋, 네 칸 내려온 여기죠. 하나, 둘, 셋, 네 칸 내려왔으니까 어, 네 칸 내려오고 나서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눈을 완성시켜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이 자리에 한, 여기 두 개 띄워두고요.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칸 띄워주시고 만들어주세요. 자, 그럼 이제 검은색은 이제 저는 사용을 그만할게요. 저는 이 바깥쪽 회색을 은색으로, 아니 금색으로 바꿔볼게요. 자, 우선 금색을 가져오고요. 바깥쪽을 한 번 더 똑같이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번 더 똑같이 밑에 쪽에다가 만들어주시면 돼요. 자, 만들었죠? 그 다음에는 어, 똑같이 이 선을 따라가서 만들어주시면 돼요. 또 옆에 두 칸을 만들어줄게요. 네, 그 밑에는 세 칸을 만들어주시고 그 밑에는 또 한 칸씩 한 칸씩 만들어주시고 그 다음에는 두 칸, 여기를 두 칸, 그리고 가운데 한 칸 넣어주시고 여기도 또 두 칸을 넣어주세요. 어, 하나 나갔네요. 자, 이렇게 넣습니다. 네, 그럼 그 다음에 조금 어려워지는데요. 어, 한번 같이 따라해 볼게요. 어, 아까 이 바로 밑에는 다른 색이니까 안 되고, 하나, 둘, 세 번. 여기 하나, 둘, 세 번. 그러니까 여기 부분 앞에 세 개를 더 놔주세요. 하나, 두 개, 세 개. 반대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두 칸 내려가 주세요. 두 칸 내려가서 해골 눈을 감싸주시고요. 이번에는 또 두 칸 옆으로 가서 정사각형을 만들어주세요. 여기 나오면 안 되고 여기 나야겠죠. 네, 이렇게 정사각형 만들어주시고 어, 아, 네. 검은색이 하나 더 필요하네요. 이제 해골 코도 만들어줘야죠. 네, 점점 해골 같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은색, 화, 금색 활용도 끝나고 이제 이제 은, 은색을 활용할게요. 자, 은색을 갖고 왔습니다. 은색은 이제 남은 부분은 그냥 다 채워주시면 되겠죠. 다 채우고 올게요. 네, 이렇게 다 채워줬습니다. 이렇게 지금 다리미로 안 다렸을 때는 색깔이 별로 구분이 없어 보이지만 다리미로 다리고 나면 색깔이 정확히 드러나서 더 해골 같아요. 더 해골 같습니다. 자, 아까 마, 말을 안 해드린 준비물이 있었네요. 다리미네요. 자, 그러면 어, 다리미를 문지르기 위해 올리는 기름종이 한 장과 다리미를 갖고 와서 이제 여기 위를 문질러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고치는 것까지 다 보여드리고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져왔습니다. 기름종이를 하나 꺼낼게요. 네, 깨끗한 기름종이 한 장을 잘 꺼냈습니다. 그럼 이제 이거는 끝났으니 쏟지 않게 덮어서 밑에 내려놔줄게요. 자, 해골 만들었으니 여기 위에 올려놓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 종이를 덮도록 할게요. 이제 다리미로 다리는 것밖에 안 남았네요. 자, 다리미로 얼른 다려볼게요. 이 책상 위에서는 다리미를 다릴 수 없으니까 제가 다리미로 여기 위를 쓱쓱 문지르고 완성된 제품만 보여드릴게요. 자, 다 다렸더니 연기가 펄펄 나네요. 어, 근데 은색이 많이 다려진 것도 있고 안 다려진 것도 있어가지고 색깔이 다르긴 하지만 이 정도는 만족을 할게요. 이제 책으로 덮어주세요. 이거를 무거운 책으로 덮지 않으면 평평하지 못하기 때문에 국어사전으로 덮어줄게요. 한 사 분 정도 덮어주거나 이 분 정도 덮어주시면 됩니다. 자, 다 눌렀습니다. 어, 이 부분은 잘 말라기 때문에 반대쪽 더 잘 다려진 이 부분을 해골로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로써 은색 해골과 금색 해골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새로운 큐브 영상이나 아니면 새로운 초등 취미생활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